먼저 삼십삼 평형은 오억 삼천오백에서 육억 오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고덕 대광로제비앙디아트 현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고덕 대광 로제비앙에서 홈플러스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홈플러스까지는 자차로 구 분에서 십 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이마트까지는 자차로 십삼 분에서 십사 분 거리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고덕 대광 로제비앙은 단지와 가깝게 함박산 근린공원이 위치합니다. 함박산 공원은 이십만 평의 경기 남부 최대 공원으로 예술의 전당, 역사문화박물관, 어린이박물관, 호수공원, 도서관 등 문화시설을 모두 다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고덕초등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고덕 신도시에 국제학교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고덕 대광로제비앙디아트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